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여러분들 레이라는 자동차 다들 알고 계시나요? 그 레이보다 훨씬 더 저렴한 비엠더블유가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서둘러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BMW 중에서도 연비가 굉장히 좋기로 유명한 자동차입니다. 여러분들은 하이브리드 빼고 이런 연비 들어본 적 있나요? 무려 이십육 킬로미터의 연비를 나오는 괴물 같은 녀석이라고 합니다. 그 너무나도 궁금하시죠? 바로 차량 한번 소개해드리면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BMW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아 자동차의 레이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 구백구십만 원에 나온 오늘 준비한 이 시리즈 차량은요, 정말 연비 좋고 성능 좋고 가성비 좋기로 굉장히 유명한 자동차인데요. 이 자동차의 또 하나의 장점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적재함이 너무나도 넓은 자동차입니다. 이 열 공간까지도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패밀리카 목적으로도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서 저 세모 김 팀장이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자, 해당 차량 제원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 자동차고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에 무사고 자동차로 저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서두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연비가 무려 이십육 킬로미터, 가격은 구백구십만 원밖에 안 하는 가격인데요. 여러분들 그래도 BMW 딱지가 붙었는데 구백구십만 원이라면 요거 진짜 놓쳐서는 안 될 기회니까요. 빠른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십만 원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은 물론 추가 상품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BMW 딱지가 붙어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굉장히 예쁘고 화사한 디자인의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는 이 시리즈 차량을 보고 계시는데요. 헤드라이트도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인성까지도 굉장히 좋을 만한 자동차라고 합니다. 또한 이 자동차의 포지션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요, 여러분들은 국산차의 올란도, 카렌스 이런 거 알고 계시나요? 그 자동차랑 비슷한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최격의 자동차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디자인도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발광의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테일 램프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빨간 색상이 굉장히 인상 깊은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넉넉해 보이지 않나요? 이게 에스유브이야 세단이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드리는데 알브이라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쏙쏙 박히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까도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로 넓은 트렁크 공간과 함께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도 구백구십만 원짜리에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있는 이 레버 장치를 딱 당기게 되면요, 육 대 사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저처럼 키가 조그만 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요, 차박 캠핑 같은 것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요. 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니 뭐니 해도 요 자동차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이 탁 트인 시야감입니다. 와, 개방감이 너무나도 좋아요. 왜 그런가 하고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이 A필러 쪽에 유리창이 하나 더 뚫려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없는 자동차입니다. 정말 사각지대 때문에 사고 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런 독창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을 만한 자동차인 것 같고요. suv 같이 굉장히 넓은 시야감 때문에 사용할 때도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인치수 굉장히 넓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정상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디스플레이 기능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요, 굉장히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버튼 스타트 키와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삼 단계 조절, 열선 시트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아래 보시는 것처럼 드라이브 모드를 컴포트, 스포츠, 에코 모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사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전자 파킹 시스템과 함께 디아이에스 jog shuttle 기능 함께 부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정속 주행 시 무려 이십육 킬로미터라는 미친 연비를 선보이는 자동차니까요. 요 점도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 구백구십만 원에 나온 BMW. 여러분들은 레이 사시겠어요? BMW 사시겠어요? 저라면 무조건 비엠더블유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연비 좋지, 성능 좋지, 게다가 착한 가격에 비엠더블유라는 마크까지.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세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